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유럽을, 유럽을 표현할 때 구라파라는 말을 쓰기도 하죠. 자, 그 구라파라는 그 말에서 구자는 어떤 글자냐? 바로 토하다 구라는 한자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토하는 것은 음식물이나 침을 뱉는 거, 입 밖으로 내, 어, 내뱉는 거, 그것을 말하는 건데, 자, 그럼 이 글자를 공부하면서 우리가 음식이, 음식물이나 침 같은 것을 입으로 뱉어내거나 토하는 것을 어떻게 표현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고, 그리고 나아가서는 유럽과 이 토하다 구라는 글자가 어떠한 관련이 있는지 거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하다 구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좌측과 우측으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의 좌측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좌측은 바로 어떠한 지역이나 구역을 나타낸 구역구라는 한자예요. 자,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음으로 한번 보세요. 제가 구역구라고 했으니까 그 음이 구 아니겠습니까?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토하다 구니까 그 음은 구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이 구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왼쪽 부분에 있는 구역구라는 글자에서부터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글자의 왼쪽은 바로 구역구라는 한자고, 이 글자의 오른쪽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오른쪽은 사람이 입을 크게 벌리고 하품하는 것을 본떠서 만든 하품흠이라는 부수 글자예요. 하품흠. 자, 하품하는 것을 나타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토하다 구라는 글자는 구역을 나타내는 구역구라는 한자와 사람이 하품하는 것을 나타낸 하품흠, 이 두 개의 글자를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즉, 구역이란 뜻과 하품이란 뜻을 결합해서 토하다의 뜻의 글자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구역과 하품이 결합해서 토하다. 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자, 설명을 드리면 여기서 말하는 이 글자에서 오른쪽 부분에 있는 하품흠이라는 글자가 표현하는 것은 뭐냐? 바로 우리가 하품할 때 입을 크게 벌리잖아요. 바로 그렇게 하품하듯이 입을 벌리는, 입 벌리는 것을 그 입, 입을 벌리는 그 의미를, 의미로 결합이 된 거예요. 이게 하품이라는 뜻으로 결합된 것이 아니라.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 여러분들이 침을 뱉거나 음식물을 다시 뱉어낼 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렇죠. 입 벌리고 뱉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이렇게 뭔가 뱉어낼 때 입을 벌리는 것을 오른쪽에는 하품이라는 어, 글자를 가지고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구역구는 그럼 뭘까요? 구역은 어떠한 지역이나 구역을 말하는 것인데, 자, 여기서 말하는 구, 구역구는 뭐냐면 우리가 토할 때 또는 뭔가 뱉어낼 때 뭐 급할 때는 이렇게 그 자리에서 뱉기도 하지만 대부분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하다못해 이 얼굴을 돌리거나 아니면 다른 장소로 가서 이렇게 뱉자, 뱉어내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렇게 사람이 입으로 침이나 음식을, 음식물을 뱉을 때 하품을 하듯이 입을 벌리고 다른 장소로, 장소를 옮겨서 뱉거나 토하는 것을 나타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글자는 뱉다, 토하다의 뜻이 있는 그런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글자 안에는 또 아주 재미있는 뜻이 하나 더 있어요. 어떤 뜻이 있냐? 노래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노래하다. 자, 노래하다는 뭐냐? 여러분들 한번 노래하는 것을 상상을 해보세요. 여, 여러분들이 노래방에서 어, 노래했던 그런 기억을 사, 살, 생각해 보시면 노래를 할 때에도 우리가 뭔가 음식을 뱉어내는 것처럼 입을 벌리고 노래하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오른쪽에 있는 그 사품은 노래할 때 입 벌린 것을 표현한 것이고, 그리고 왼쪽에 있는 구역구는 뭐냐? 우리가 노래를 할 때 그냥 아무 데서나 하는 거 아니잖아요. 특정 장소나 아니면 이렇게 멍석을 깔아뒀을 때 그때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구역구는 그렇게 멍석이 깔린 자리, 즉 무대와 같은 자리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평소에 음, 어떠한 특별한 장소에서 노래를 하시거나 아니면 뭐 입안에 있는 음식물이 좀 뭐 이상해서 뱉어내는 그런 경험하실 때마다 이 토하다 구라는 글자를 연상하신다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됩니다. 자, 그럼 이 글자는 우리의 생활 속에서 어떻게 생기냐? 바로 구라파라고 할 때 그 구자가 바로 이 토하다 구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런데 이 구라파는 유럽이란 뜻이잖아요. 유럽. 자, 근데 유럽이란 뜻, 유럽이라는 그 말이 어떻게 구라파가 됐나? 그걸 말씀드리겠는데, 유럽이라고 할 때 그 유라는 발음을, 발음을 가만히 보시면 유 발음이 나잖아요. 그런데 이 구라파에서의 구는 우리나라, 우리나라에서는 구로, 그 한자음이 구로 발음이 되지만 중국에서는 오우로 발음돼요. 오우. 어, 그래서 그 유와 비슷한 오우가 그대로 이 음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 글자를 갖다 쓴 것 뿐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것은 마치 우리가 영어를 꽃뿌리 영어를 쓰는 것과 같은 원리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영어에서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영어가 English잖아요. 그래서 꽃뿌리 영이라는 한자가 중국에서는 잉 발음, 발음이 되기 때문에 비슷한 음의 한자를 빌려다가 쓴 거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렇게 구라파라는 단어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혼자 노래를 하시거나 뭐 어디 가서 특별한 장소에서 노래를 하시거나 아니면 음, 뭐 이렇게 입안에 있는 음식물을 뱉어내시는 그런 경험하실 때마다 이 토하다 구라는 글자를 연상하신다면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어, 토하다 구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